갑자기 귀에 대고 말하지 마!
왜? 다 늙은 할망구가 귓가에 푸념 몇 마디 하는 게 뭐 대수라고! 내가 뭘 어쩔 수 있겠어?
어, 시틀라리?
네가 시틀라리야? 넌 그 흑요석 할머니라며!
흑요석 할머니에서 포인트는 할머니가 아니라 흑요석이거든? 소설에도 많이 나오잖아? 젊은 노인이나 소녀처럼 생겼지만 경험 만땅인 영웅이나 아이 모습을 한 마법사 같은 거. 표정이 왜 그래? 이런 할머니는 처음 보니? 일부러 젊어 보이려고 진한 화장 같은 걸 한 건 아니야. 봐!
내가 말 안 했었나? 시틀라리는 젊은... 음, 할머니야. 깜빡했을 뿐이야. 우린 이미 익숙하다 보니까.
그, 혹시 미안한데 몇 살이야?
어머! 숙녀의 나이를 묻다니 실례잖아.
으이, 미안해. 너처럼 특이한 경우는 드물어서. 원래 사과하려던 거였는데 상황이 점점 이상해지네. 나는 그게 네가 안 오는 줄 알고 홧김에 그만.
흠.
널 불러내자고 한 건 나야, 시틀라리. 애먼데 화내지 말고 탓하려면 날 탓해.
됐어. 진지하게 나오니까 내가 더 민망하네. 그냥 해본 소리니까 신경 쓰지 마. 키니치의 편지를 받았을 때부터 오려고 했어. 어차피 올 건데 굳이 알겠다고 답장할 필요 없잖아. 그냥 오면 되지. 다만 나오기 전에 약간 문제가 있었어서 말이지. <laughs> 근데 와보니까 다들 나보다 먼저 도착해 있어서 좀 민망하더라고. 몰래 와 있으려고 했는데 다들 먼저 와 있어서 어디부터 사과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오자마자 불만에 찬 목소리도 들리고 하니까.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 이 흑요석 할머니의 마음 같은 건 몰라도 돼!
이 할머니, 이 표정은 뭐지? 게다가 방금 그게 민망해서 그런 거라고?
연기조인 사람들이 시틀라리랑 지내기 어렵다고 한 게 설마 쌍방의 문제였나? 시틀라리도 사교성이 엉망이잖아? 모든 행동이 너무 부자연스러워.
<clears throat> 아무튼 실로닌, 고대 이름을 만드는데 내 도움이 필요하다며?
아, 어. 이번엔 특수한 상황이거든. 왜냐하면
그렇구나. 마비카가 외지인의 고대 이름을 지어달라고 했단 말이지? 유례없는 일이네. 올로룬 일은 너희도 알지? 어릴 때부터 얌전하던 그 녀석이 우인단에 가담할 리 없어. 협박당한 게 분명해.
맞아. 그래서 우리가 온 거야. 우리가 올로룬 찾는 걸 도와줄게. 넌 고대 이름 문제를 해결해줘. 어?
너 그 여행자라고 부르면 되지? 이리 와봐. 한번 좀 보게. 음. 사람들은 끊임없이 재물을 탐하지만 그대는 황금을 넘어섰다. 사람들은 천둥과 파도를 두려워하지만 그대는 바다를 건넜다. 자유롭고 지친 영혼이여. 숲에서 가장 푸른 잎사귀도 그대의 평안을 바라나니. 너한테서 본 거야. 너는 사람들의 상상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했고 신실한 영웅의 마음으로 횃불을 들고 어두운 밤에 걸어 들어가려 하지. 응? 가만히 있어봐. 뭐가 있어?
어? 뭐, 뭔데? 겁주지 마. 괜찮은 거지?
사라져라. 됐다. 밤의 신의 나라에 막 다녀와서 그런지 영혼의 파편이 묻었길래 털어냈어.
으이, 무서워. 그럼 귀신이 붙은 거랑 다름없잖아.
그렇게 심각하진 않고 그냥 두면 정신이 불안정해지거나 기분이 나빠지는 정도야.
떼어내서 다행이네.
별것도 아닌데 뭐. 실로닌, 이번 일은 너희 계획대로 하자. 올로룬을 찾으면 널 밤의 신님에게 데려가 줄게.
밤의 신? 어, 대영혼이 아니고?
이렇게 중대사는 부족의 대영혼에게 물어도 소용없어. 이방인에게 고대 이름을 만들어줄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건 밤의 신님뿐이야. 밤의 신님은 밤의 신의 나라를 관리하는 고대 생명체야. 매 순간 성화의 힘을 빌려 심연의 침식에 맞서고 있지.
아, 대영혼보다 더 대단한 존재라는 거지? 하긴 그렇겠다. 애초에 밤의 신의 나라니까.
그렇진 않아. 누가 더 대단하다는 개념은 없어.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설명하려면 너무 복잡하니까 넘어가자. 어쨌든 지금 밤의 신님은 깊은 잠에 빠져 있어서 타론 상태로만 의식과 접촉할 수 있어. 즉, 꿈을 꾸는 거야. 타론 의식을 거행하려면 몇 가지 준비가 필요해. 목록을 적어줄 테니 좀 준비해줄래?
내가 할게. 양이 많을지도 모르니 현지인이 사러 다니는 게 빠를 거야.
알겠어. 그럼 우리는 시틀라리랑 같이 올로룬을 찾으러 갈게.
상대는 우인단이니 꼭 조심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찾아와.
응, 무리하지 않을게.
그럼 이제 우리는 꼬맹이 녀석을 잡으러 가볼까? 후. 오늘 늦어서 미안해. 그럴 이유가 있었어. 사실 올로룬의 거처에 가서 단서를 찾아봤거든. 그 애는 평소 혼자 지내는데 병이 하나 깨져 있더라. 키우던 열석 꿀벌레도 오랫동안 방치됐는지 상태가 이상하고. 칼자국도 남아있었는데 나타 무기 같진 않았어. 스네지나의 무기의 자국 같았지.
누군가 침입해서 납치라도 한 걸까?
그치만 야외에서 혼자 꿀벌레나 키우는 애를 우인단이 뭐하러? 겨우 스물 몇 살 먹은 애를 잡아가서 어디다 쓰게? <clears throat> 물론 올로룬에게 꼭 혐의가 없다는 건 아니야. 다만 나타의 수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그 애냐는 거지. 아무튼 빨리 찾아내서 직접 물어봐야겠어. 이런 부탁을 해서 정말 미안하지만 올로룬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
얼마든지 맡겨줘.
그래, 그럼 올로룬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로 가보자.